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지난주에 읽은 본문 이어서 함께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전체를 읽었고 오늘은 그 전체 읽은 중에 뒷부분을 중심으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 조금 생각이 나십니까? 네, 나시죠? 근데 뭐였는지 아예 깜깜하신 분들은 제가 조금 <laughs> 설명하면 기억이 나실 테니까 조금 설명하고 시작할게요. 지난주 말씀은 점점 더 악해져 가는 소작 농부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 악한 모습의 끝에는 주인의 아들마저 죽여버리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는 것까지 나아가는 그들을 비유하는 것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그 농부들이 그렇게 악해져 가는 이유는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의 욕심 때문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 포도원을 처음에 소작으로 받았을 때는 주인이 얼마나 사랑과 정성을 다해서 만들었는지, 그래서 자신들에게 맡겼을 때 그게 얼마나 고마운 것인지 알았을 그 농부들이 시간이 지나고 또 소출을 얻기 시작하면서 고마움보다는 자기 것에 대한 욕심이 더 커졌어요. 그러면서 어떤 것도 조금도 내놓기 싫어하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었어요. 모든 것은 어디에서 왔냐면 욕심입니다. 또 어디에서 오는 거냐면 내가 지금 욕심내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영적인 무디어짐, 계속 무디어지니 우리가 어떤 상태인지도 알지 못하는 것에서 시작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점점 더 욕심이 더해지고 욕심을 내는지도 모르고 그러다 보니 결국은 주인의 아들까지 죽이게 되는 일이 지난주까지 우리가 보았던 이야기입니다. 이제 9절 말씀부터 오늘 말씀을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아멘. 여러분, 지난주 8절 말씀까지만 한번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십시오. 이 이전까지 8절까지의 주인의 모습을 보면 제가 볼 땐 너무 무기력해 보였어요. 주인이 종들을 보내고 죽고 또 보내고 또 죽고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까지 보내어 죽음에 이르기까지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것이 지난주 모습까지의 주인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아들까지 죽게 됐잖아요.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했던 말씀 혹시 여러분들 기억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보낸 것은 그 주인의 마지막 카드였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카드가 주인이 그 상황을 역전시키기 위한 카드가 아니라 그 농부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기 위한 카드라 그랬어요. 그들이 이제는 다시 욕심을 좀 버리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주인의 마음이, 내 아들을 보내면 그를 존대할 것이다 생각했던 주인의 마음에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농부들은 욕심 때문에 점점 더 악해지더니 결국은 이 아들을 죽이면 유산도 우리 것이 되겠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고 아들까지 죽이게 된 거였어요. 오늘 본문은 그것에 대한 주인의 심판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것으로 구절이 시작을 하는 거죠. 뭐라고 하냐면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 이 질문을 앞에 있는 이 주인이 했던 것에 비추어 보면 별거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주인은 외관상으로는 여러분, 만약에 제가 이걸 드라마로 보고 있었다면 아마 고구마 100개 정도 먹은 것 같이 답답해가지고 아마 더 이상 보지 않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클 겁니다. 뭘 계속해서 종이 계속 죽는데 맞는데 또 죽는데 계속 종들을 보내갖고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게 이게 똑바른 정신을 가진 사람이 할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무능력한 것처럼 보였던 이 주인이 이제는 정확히 보복을 행하는 자로 그렇게 돌아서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이 이러잖아요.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조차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는 이 종교 지도자들, 그 눈앞에 있는 그들에게 하시는 심판의 메시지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너무 쉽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이 그 심판의 메시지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원래 보통의 이야기라면 여러분, 마지막 기회였던 아들마저 죽이고 유산을 가로채려고 했던 그 악한 농부들, 그들을 심판하는 것으로 끝이 나야 아들이 죽었으니까 해피엔딩은 아닐지라도 우리가 소위 말하는 권선징악의 마지막 장면 정도는 되는 거 아닙니까? 웬만한 것들은 다 그렇게 끝나야 정상인 거죠. 그렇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10절과 11절 말씀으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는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여러분 시편 118편 22절 23절의 인용입니다. 들어보지 못했느냐라고 말했다는 건 어딘가에 적혀 있다는 거죠. 그게 시편 118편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너희들 들어보지도 못했느냐 하고 인용하시는 이유는 분명해요. 아주 단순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지금 백성들이 웬만하면 알고 있는 말씀이거든요. 왜 알고 있느냐면 예수께서 이틀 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그들이 예수님 앞에서 외쳤던 말씀이 바로 시편 118편 말씀이에요.
그때 예수님을 찬양했던 말씀, 그 노래가 118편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외면하면 알고 있는 겁니다. 이 시편은 원래 예수께서 거절당하고 죽임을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실 것을 노래하고 있는 시편이 시편 118편이에요. 그 노래에서 여러분, 건축자들이 버린 돌에서 다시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시는, 구원의 이야기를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서 다시 나오고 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지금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리고 또 며칠 후에는 예루살렘 입성 때 그렇게 환호하고 예수님을 높였던 군중들에게 이제는 버림을 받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쓸모에 대해서 의심을 했어요. 더 이상 자신들이 원하는 일에 쓸모가 없어졌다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그들은 완전히 돌아서서 그래서 예수를 버리게 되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모퉁이 돌이라고 나와 있는 모퉁이의 머릿돌, 제가 이제 설교 중간까지는 모퉁이 돌이라고만 그냥 할게요. 모퉁이의 머릿돌이 너무 힘들어서요. 똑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이 돌은 지금 사진에서 한번 보는 것처럼 어떤 거냐면 한쪽 모퉁이에서 건물의 기준을 잡아주고 또 잘 올라갈 수 있도록 힘을 받는 역할을 하는 그런 돌입니다. 지금은 기술이 발달해서 저렇게 모퉁이 돌이 커야 될 필요가 없이 그냥 똑같이 다 세워가지만, 예전에는, 고대에는 모퉁이 돌의 크기가 일반적으로 벽돌을 쌓아가는 벽돌보다 훨씬 더 커서 잘 다듬어서 사용하지 않으면 쓸모없이 돼서 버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 돌은 버려지는 순간부터 크기가 크기 때문에 그 다음서부터는 그냥 거치는 돌이 되는 겁니다. 여러모로 걸려 넘어지거나 사람이 다니는 것을 방해하는 그런 돌이 되어버리는 거죠. 여러분, 문제는요, 건축자들이에요. 이 건축자들은 돌을 잘 알잖아요. 그렇죠? 이 사람들은 전문가들입니다. 어떤 돌이 쓸모가 있는지 어떤 돌이 쓸모가 없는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건축자들이 돌을 버렸어요, 여러분. 왜 버렸냐면 예수님이 아예 쓸모가 없는 돌이어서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자신들이 생각하는 용도에 맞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신들의 입맛에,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는 일에 자꾸 걸림돌이 된 겁니다. 나중에는 예루살렘에 있었던 군중들마저 자신들이 생각했던 쓸모가 있었어요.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고 다시 이스라엘의 시오니즘 국가의 건설이라는 그 쓸모에 예수께서 멀리 떨어진 것처럼 보이자, 그런 힘을 낼 수 없는 것처럼 보이자 그들마저도 예수님을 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버려진 그 돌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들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건축자들이 쓸모가 없다고 버린 돌을 다시 들어다가 자리를 잡게 하시고 집을 연결해서 집을 지탱하는 그런 중심으로 삼으셨어요. 여러분, 저는 이 건축이라는 것을 잘 모르는데 그저 모퉁이 돌을 생각하면 아, 이게 참 예수님답다는 생각을 늘 하게 돼요. 여러분, 모든 집은 가장 화려한 게 어딜까요? 정면이에요. 누구라도 문 앞에 들어가기 전 정면이 가장 화려하게 잘 짓습니다. 물론 내부 화려하게 하는 건 빼놓고요. 건축 전체 구조에서는요. 그리고 정면 중에서도 정문을 가장 아름답고 크게 만듭니다. 대부분의 건축물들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유럽 다니다 보면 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중앙문은 시대에 따라서 오래된 건축물들, 몇백 년씩 지난 건축물들은 마음대로 바꾸고 또 더 화려하게 하기도 하고 조각을 붙이기도 하고 시대에 맞는 디자인을 다시 만들기도 하면서 그렇게 바꿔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모퉁이 돌은 아닙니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굳이 구석에 있는 그 돌이 화려해 보여야 할 이유가 조금도 없습니다. 게다가 그 모퉁이 돌은 빼내면 어떻게 돼요? 건물이 무너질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그저 아무런 빛도 없이 그저 중심을 잡고 건물을 지탱하는 것, 그게 모퉁이 돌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예수님다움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도 이 땅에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가난한 자들과 어려운 이들과 늘 함께 하셨습니다. 당신의 메시아 사명도 그저 묵묵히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그렇게 그것을 감당해내셨습니다. 그에게는 아무런 빛도 없었습니다. 빛이라는 것은 고사하고 아무런 화려함도 없이 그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것, 다 무너져가는 구원을 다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도구로 그는 사용되었고, 그걸 오늘 말씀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모퉁이 돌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버려진 돌을 조금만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예수님의 공생애는 여러분 늘 영광도 있었고 그리고 그림자도 함께 했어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군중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랐다고 하고요. 예수님이 그렇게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사람들은 환호하면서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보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종교 지도자들이 늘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고, 예수님을 3년이나 따라다녔던 제자들이 아무리 가르쳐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도 이해하지 못하는 채로 예수님 옆에서 자신들의 욕심을 끌어올리고 있었어요.
예수께서 행하시는 일들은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아니시면 할 수 없는, 당시에 누구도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놀라운 역사였지만 예수님은 그걸 세상에 드러내놓고 보이신 것이 아니라 병자들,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하시면서, 죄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돕는 과정 속에서 당신의 그 능력이 보여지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 너무 불쌍히 여기셨잖아요. 그 중에서 어떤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냐면 그들의 영적 피폐함 때문에 어디도 어디도 있지 못하는, 그저 목자 없는 양같이 여기는 그들을 너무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런데 결국 그들의 영적 피폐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으로 내어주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도 예수님이 공생애를 통한 삶의 그림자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 어쩌면 예수님은 여러분 그저 3년이 조금씩 조금씩 버려져 가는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버려질 것을 예고했고 버려질 것을 당연히 여겼고 배척받고 죽어야만 당신의 사명이 공생애 과정에서 점점 더 하나님의 일로 자신은 죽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 과정 속에서 자신의 죽음을 점점 키워갔던 것이 예수님의 공생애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버린, 그렇게 우리가 죽인 그 버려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은 모퉁이 돌이라는 사명으로 다시 살려내신 겁니다. 예수님은 죽음 그 자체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려는 새로운 최고의 영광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이 땅에서의 완전한 구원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당신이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었다는 거예요. 화려하지도 않았고요. 화려함이 뭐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난과 고통이 따르고 그게 심지어는 십자가라는 누구도 피하고 싶었던 그 고난조차도 기꺼이 새롭게 지어질 자신의 몸을 들여 새롭게 지어질 성전에, 하나님의 성전의 모퉁이 돌이 되시는 것으로 그렇게 자신을 헌신하신 것, 사명을 다하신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경찬 선교사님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우리 불가리아에서 가져온 고사리 샀잖아요. 그 선교사님이 이경찬 선교사님이에요. 우리 교우들이 2년 전인가 3년 전에도 한번 김장 선교를 갔다가 그 선교사님 이제 사역하는 곳을 한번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고사리 팔아서 하려고 했던 것이 뭐냐면, 제가 이제 선교사님하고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좀 나눌 기회가 이번에 오셨을 때 있었어요. 선교사님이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은 생활이 너무 어려우니까 기회만 되면 자꾸 유럽으로 다른 유럽으로, 서유럽으로 간다는 거예요. 독일로도 굉장히 많이 온다는 거예요. 교회가 잘 이렇게 조금씩 세워놓으려 그러면은 가고 가고, 지금 있는 사람들보다 이 유럽에 특별히 뒤셀도르프에 모여있는 그 교회 출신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집시교회 하는데. 그래서 그들의 생활을 자립을 돕기 위해서 이것저것 해본다는 거예요. 고사리도 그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것 때문에 고사리도 한번 따보고 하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선교사님 중 한 분이 이 양계장을 만들어서 그렇게 이제 선교지의 양계장으로 그 마을을 좀 복음화시키는 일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닭을 좀 키우는 걸 도와주면 어떻겠느냐라고 제가 질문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때 그랬더니 그분이 그때 얘기하면서 다 해봤는데 그것도 잘 안 됐답니다. 닭도 해봤대요. 안 됐대요. 왜 안 됐냐고 물었더니 여러분 이유가 뭔지 아세요? 뭐 같아요? 네, 다 잡아먹어서요. <laughs> 그게 나중에 생계를 위해서 우리가 계속 키워나가야 될 것으로 그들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당장 배고프니까 먹었다는 거예요. 이게 그들의 모습인 거죠. 황당하고 웃기기도 하죠. 그분이 이제 선교사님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원래는 선교를 하시다가 탈레반에 의해서 큰 어려움이 있었던 한 6, 7년 전에 이렇게 거기서 나왔나 봐요. 거기서 나오셔서 이제 모슬렘 지역 집시들이 있는 곳에 이제 선교를 시작한 거예요. 불가리아에서. 이 모슬렘 지역의 집시들이 대부분 사회성 교육이 굉장히 어려운가 봐요. 잘 안 받아들여지나 봅니다. 대신에 원망과 비난 같은 거, 시비는 굉장히 또 많다 그래요. 그래서 절대 그들을 단기간에 막 열심히 양육해서 그들을 다 바꾸려고 하는 모습은 그들에게는 가지지 말아야 하는데, 처음에 갔으니 그런 것들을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했는데 자꾸 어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한 번은 요구는 너무 많은데 아무리 마음으로 다가가도 그들이 뭘 그렇게 열심히 섬기는 것에 대해서 고마움은커녕 늘 원망과 시비가 크고 그래서 고통스러운 마음이 좀 계속 커지고 있었는데, 어느 날 또 큰 어려움을 그 교회 안에서 겪게 됐어요. 너무 마음이 상하고 정말 큰 실망감을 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갔어요. 돌아가는 길에 내가 왜 저런 사람들 위해서 저렇게 선교하고 힘들어야 되는가라는 마음이 정말로 너무 크게 자신의 선교사를 이렇게 꽤 있었는데 너무 힘들게 그렇게 마음에 와닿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내가 다음 주에 저 사람들 얼굴 진짜 못 보겠다, 너무 힘들다, 그렇게 포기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여러분, 꼭 그렇게 마음이 힘들고 처량할 때는 뭐가 와요?
뭐가 와요? 네, 비가 옵니다. 원래 늘 그럴 때는 비가 와요. 비는 주르륵 주르륵 내리고 있지. 그래야 더 처량해지잖아요. 하나님이 다 깔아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마음에는 너무 힘이 들지. 그래서 막 속상한 마음을 갖고 마음이 잘 감당이 되지 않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들렸다는 거예요. 너도 나한테 똑같이 하잖니? 너도 나한테 똑같이 하잖니? 그 단 한 문장이 가슴을 때렸어요. 가만히 보니까 자신의 모습도 그들과 사실은 다르지 않더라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선교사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기도하겠어요. 선교지에는 필요한 거 투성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선교사가 되면 너무 하나님께 자연스럽게 너무도 당연하게 그게 일상처럼 그저 구하는 기도를 매번 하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구하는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나님 앞에 별로 미안하지도 않아요. 그냥 열심히 하나님 당연히 해주셔야 될 것처럼 그렇게 구하게 돼요. 그렇게 구하다가 이렇게 뭐가 조금 힘들다고 바로 원망과 그리고 아픔을 먼저 하나님께 토해내고 있는 게, 이런 내 모습이 그들과 뭐가 다른가 하는 생각이 너무 분명하게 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또 그러면 이어지는 레파토리가 있어요. 차를 타고 가다가 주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고 그런 마음에 너무 마음이 자신을 돌아보게 됐어요. 그럼 이제 그 다음 뭐예요, 여러분? 그 다음 뭐예요? 차를 세우고 뭐 기도해요, 그냥? 처음에는 울어요, 그냥. 그쵸? 예, 펑펑 울어요. 이게 똑같은 레파토리예요, 선교사들이 가지고 있는. 안 했다는 게 아니라 <laughs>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정말 정말 차를 세우고 혼자서 펑펑 울었대요. 그렇게 다 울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시려는 것이 무엇인 것을 깨닫고 난 다음에 다음 주에 다시 그 교회를 또 가고, 그 다음 주에 또 다시 그 교회를 가고, 그렇게 15년 정도를 정말 마음을 다해서 섬겼더니, 그 가운데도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 섬겼더니 지금은 그 교회 중에 한 교회는 잘 성장을 해서 스스로 헌금도 할 줄 알고, 그리고 목회자 월급은 주지 못하지만 자신 교회를 운영을 스스로 운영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자리를 잡는 그런 자립교회가 되었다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으니 아주 조금씩 그들도 변해가더라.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고 듣고 있고 때로는 감동받는 우리들의 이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이야기, 우리를 돌아보는 이야기, 또 우리의 고통들, 이런 어려움이 주님이 진짜 우리에게 하신 일에 비교나 할 수 있을까요?
주님은 너무 큰 모욕과 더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으로 우리들에게 버려졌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사랑을 세상의 화려함으로 바꾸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을 살아가셨던 그 모습 그대로 결국 마지막까지도 모퉁이 돌이 되셔서 묵묵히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는 일에 사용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그것에 순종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라고 말하고요, 우리 눈에 놀라운 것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시편에는 이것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기이한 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 기이한 일이요, 놀라운 일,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성경에는 너무도 많습니다. 정말로요. 아니, 우리의 생각과 상식을 버려야지만, 우리의 환경을 버려야지만 진짜 하나님의 일들이 보이는 은혜들을 우리는 늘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그것이요, 버려진 돌이 하나님이 다시 쓰시면 우리의 구원을 위한 일에 사용된다는 그 원리가 어떻게 우리 인간이 만들어지는, 우리 인간의 손으로 만드는 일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으로 우리들에게 만드시는 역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이한 일을 너희들이 읽어보지도 못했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는 완전히 폐허를 만드는, 우리의 욕심이 그렇게 성전을 다 무너뜨렸는데 그곳에 다시 세우시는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우리의 모든 생각과 경험을 뛰어넘어 이루시는 그 구원, 이것은 상상할 수 없는 기이한 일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명확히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들 그런 얘기 읽어보지도 못했니? 알고 있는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진짜 알고 있는 건 맞니? 라고 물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이한 일을 본다는 것은 내 환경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깨닫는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내 환경에 맞춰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볼 때가 참 많죠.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기이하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냥 잘 된다고 얘기할 뿐입니다. 기이하다는 것은 때로는 나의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아도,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이 주님의 일이라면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처럼 때로는 버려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그런 예수를 고난과 아픔을 통해서 모퉁이의 머릿돌로 세우셨듯이 우리를 다시 당신의 역사에 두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기이한 일을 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내 삶도 그렇게 인도해 가시기를 분명히 고백하는 것, 그게 여러분 우리가 들은 기이한 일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기이한 일 투성이에요.
인간의 눈으로 보지 못하는 일 투성입니다. 인간의 경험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 투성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성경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믿는 이유는 바로 예수께서 그 기이한 일을 직접 이 땅에서 행하셨고 그 기이한 일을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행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당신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욕심 때문에 우리가 버려버린 돌을 또 들어다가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아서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런 하나님의 일 중 가장 기이한 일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외면하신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고통 속에 절규하셨던 그 고통에 귀 막으신 일, 저는 이게 가장 기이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그 고통을 외면하신 것이 아니잖아요. 왜 그러셨냐면 그 예수님을 외면하여야 우리를 건지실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외면당하지 않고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으셔서, 그래서 우리를 예수를 외면하신 곳에서 구원하시려는 당신의 기이한 일이 십자가의 그 예수님의 절규이고 그분의 죽으심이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너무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는 일 언제 하셨는지 주님께서, 하나님이 언제 하셨는지 아시잖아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의 고통이 다 끝난 후에요. 그가 십자가에서 모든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시고 그래서 그의 목숨이 끊어진 이후에야 다시 살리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그렇게 고통 속의 절규를 그저 눈 감고 귀 막고 계시다가 그가 죽고 모든 고통을 당하고 나서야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는 값을 치르고 나셔야 다시 그분을 살리셨다는, 이것보다 더 기이한 일이 여러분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이 우리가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버린 것을 하나님께서 그냥 쓰셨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결국 마지막까지 우리의 구원을 위한 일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용하셨다는 뜻이잖아요. 그 예수께서 묵묵히 그 길을 끝까지 걸으셨다는 의미일 겁니다. 그렇게 든든한 모퉁이 돌이 되어서 당신이 하신 일이 당신을 버린 우리들, 당신을 버린 십자가에 내던진 그들을 구원하시는 일, 그 일로 삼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를 다시 새로운 성전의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언제까지 그저 내 눈앞에 있는 이익이 내가 쫓아가야 할 것으로, 나의 편안함이 내가 누려야 할 것으로, 그리고 그것들을 내가 이룬 것처럼 착각하면서 내 보장이 될 것이라고 여기고 그렇게 포도원의 열매만 보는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그게 아니라 조금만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면, 조금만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보기 시작하면, 내가 진실하게 주님 앞에서 조금만, 정말 조금만 깨어서 주님을 보고 싶습니다 고백하면, 이렇게 무뎌지고 어떤 것에도 감동하지 못하고 아무 속에도 어떤 말씀 속에서 그저 내 얘기가 아닌 것처럼 들리는 우리 속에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시고 만져주시고 그렇게 함께 하실 텐데, 그렇게 내 삶에 일하시는 기이한 일을 볼 수 있을 텐데, 언제까지 여러분 하나님의 이 당신의 놀라운 역사를 내과는 관계없는 것으로 여기면서 이렇게, 그러면서도 나는 무뎌진 채로 예수 믿는다고 이렇게 앉아 있어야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죽어서라도 나를 살리시는 그 기이한 사랑, 이건 여러분 이론이 아니에요. 이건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이 우리 눈앞에 펼쳐놓으신 일이어서 오늘 예수님은 이것을 기이하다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것이 지금 나를 향한 당신의 사랑임을 기억하고 인정하고 그 주님이 나를 다시 이끌어 가시기를 나를 그분께 맡기는 삶, 내가 살아가는 환경 속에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내가 당신의 그 기이한 일에 함께 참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삶, 그게 진짜 신자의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